안녕하십니까. 오늘 햇볕이 뜨겁습니다. 오랫동안 이 광장에서 이렇게 더위에 앉아 계시는데 이 대한민국을 흔드는 세력들은 최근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청계 광장에 촛불 들고 나와서 한 시간도 아닙니다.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밤 열한 시까지 밤거리 헤매이고 돌아다니면서 촛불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 잠시 오늘 이 애국의 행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날이 뜨겁더라도 행사 마치는 동안 자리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월은 무슨 달입니까? 보국 보훈의 달입니다. 육십일 년 전에 김일성의 남침으로부터 대한민국 국군 경찰 학도 의용군들이 공산군과 맞서 싸워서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소중하게 지키고 또 가까운 이 대한민국을 흔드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치인, 노동자, 교사, 심지어 대학생들까지 밤거리에 촛불을 들고 기어 나와서 밤거리 헤매고 다니면서 삼 년 전에는 있지도 않은 광우병이 있다고 거짓 선동을 하더니 이제는 대학금 등록금을 반값으로 해달라고, 반값 등록금 해달라고 생떼를 쓰면서 난동을 부리면서 거리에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흔들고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을 아들로 두었습니다. 제 아들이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대학 등록금 가계에 부담이 됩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도 대학 등록금은 가계의 큰 부담이었습니다. 농사꾼은 논 밭대기를 팔았고 소를 팔아서 자식을 서울로 보내 대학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학비가 없는 사람들은 대학을 합격해놓고도 등록조차 하지 못하고 대학 진학을 포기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지금 대학 등록금이 갑자기 비싸져가지고 대학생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학 등록금보다 더 비싼 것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고등학생 대학 입시 공부시킬 때 영어, 수학, 과외 잘하는 선생한테 보내면 대학 등록금보다 훨씬 비쌉니다. 이 대학 등록금 비싸다고 거리에 나와서 촛불 들고 반값으로 해달라고 그러면 대학 줄이고 대학에서도 역시 반만 가르치면 됩니까? 반만? 최근에 그리스가 국민연금에 국가 예산을 쏟아 부어가지고 유로 부채를 많이 지어서 지금 국가 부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걸 국가에 해달라고 손 벌리고 떼쓰고 난동을 부리면 되는 줄 아는데 이 대학생들 처음에는 반값 등록금으로 해달라는 요구가 아니었습니다. 대학 등록금 인상률이 너무 높으니 인상을 동결해달라. 그 귀에다 대고 반값을 외쳐라. 귀에 속삭인 자들이 여당 야당 가릴 것 없이 표를 달라고 표플리즘에 빠져가지고 반값 등록금으로 대학생을 꼬드겨서 거리로 내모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지만 국민학교 다닐 때 칠십 년대 요 뒤에 서부역에 식당에서 우동을 오십 원 주고 사 먹은 기억이 납니다. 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우동 짜장면 값이 오백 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동 짜장면 값 최하 오천 원, 육천 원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오면서 모든 물가가 이렇듯 열 배, 백 배 올랐습니다. 우동값이 칠십 년대에 비해 지금 백 배가 올랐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삼십 년 전 대학 등록금이 한 학기 등록금이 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대학 등록금 한 학기 등록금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입니다. 이 등록금의 인상률, 다른 국가의 인상률에 비해서 많이 치솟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요즘 김대중 노무현 때 대학 등록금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때 가만히 있던 신문 방송들이 어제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대학 등록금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비싸다. 그것만 집중적으로 보도를 하는데 그 신문방송 김대중이가 등록금 이십오 퍼센트 올리고 노무현이가 삼십오 퍼센트 올렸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던 언론 방송들, 그리고 그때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이 정치 몰입의 정치꾼들 길바닥에 기어나와서 촛불 들고 대학생들 선동하고 지금 밤마다 난동을 부리고 있는데 이 자들을 조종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북한에서 남한은 대학생들이 등록금 지옥에 살고 있으니 등록금 걱정 없는 이 인민공화국이야말로 지상천국이 아니냐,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바로 이 반값 등록금 거리 선동 투쟁의 배후입니다.
그리고 이 대학생들 길바닥에 내몰고 거리 정치 선동하는 정치꾼들, 이 자들을 대한민국 정치권, 정치권에서 몰아내야만이 대한민국이 조용해지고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세계 속에 우뚝 서는 선진 대한민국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육이오 때 김일성이 남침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의 최후 방어선이 낙동강 전선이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청년 학도들이 학도 의용군으로 자발적으로 들어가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던지면서 공산군과 맞서 싸웠습니다. 그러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케네디가 말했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기대하지 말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하라고. 그런데 지금의 청년 대학생들 보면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물론 제이연평해전에서 북괴 도발에 맞서서 장렬하게 전사한 젊은 영웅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밤마다 촛불을 들고 밤거리에 헤매이면서 국가를 향해서 다 해놓으라고, 그 학생들이 국가를 위해서 한 것이 뭡니까? 국가가 다 해놓으라고 학교 밥도 공짜로 주고 의료비도 공짜로 해주고 등록금도 공짜로 해주고 모든 거 다 공짜로 해주라고 이렇게 난동을 부리는 이자들, 이제는 대한민국 무너지는 이 대한민국 한 줌도 안 되는 종북 반국가 세력들이 흔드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떨쳐 일어나서 이들의 난동을 저지합시다. 네, 하고 싶은 말씀 많지만 뒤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짧게 구호를 한마디 함으로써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흔드는 종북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 네, 감사합니다.